안녕하세요. 10월 9일 갱츠비TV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좋은 소식이 하나 생겼습니다. 자, 다음 달부터 우리나라가 이제 with 코로나로 선포를 하고 점차 이제 예전의 일상을 찾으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이제 외국에 특히 카지노가 되는 나라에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나라는 강원랜드밖에 없으니까. 자, 제가 좋은 소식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게 뭐냐? 바로 싱가폴, 인천공항에서 싱가폴 창이공항까지 도착하는 시간 6시간, 비행시간 6시간이면 도착하는 바로 싱가폴에서 다음 달 15일부터 백신 접종을 완료 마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자가격리 2주, 3주, 4주 이런 거 필요 없이 바로 싱가포르 여행이 가능해진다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예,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싱가포르하고 이제 항공 담당 영상회의를 열어가지고 백신 접종을 이제 마친 이제 한국 그리고 싱가포르 양국 국민에 대해서는 서로 자가격리 부담 없이 완벽하게 자유롭진 않겠지만은 어느 정도 좀 많이 풀어주는 그런 자유로운 여행이 가능한 이제 안전권역 이런 거를 합의했다고 하는데, 양국 백신 접종자 간의 이제 입국 격리를 완화해가지고 단체 여행 이런 것까지, 관광 이런 것까지 다 허용한다는, 그렇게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그냥 양국의 한국 사람, 싱가포르 사람이 백신 2차 접종을 다 맞았으면 2주 경과되는, 그리고 2주가 경과돼야 된답니다. 백신 접종 다 끝나고 2차 접종 완료하고 2주가 지난 사람들은 이제 격리나 이런 거 다른 거 아무것도 없이 부담 없이 자유로운 여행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예방접종 증명서, 상호 인정 합의에 따라 이제 발급된 코로나 증명서나 아니면 이제 일정 시간 내에 검사 음성 확인서, 그리고 입국한 후에 확진 시 치료비 보장하는 여행보험 증서, 요런 것들을 이제 발급을 받아 가지고 가야 된다는 조금 좀 귀찮은 일은 있지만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지금 거의 1년 한 7개월, 8개월, 작년 2월부터 이랬으니까 이제 카지노 마카오를 못 갔으니까 제일 최근에 갔다 온 사람이 작년 4월 달에 캄보디아 나가월드 정도 인데, 뭐 싱가포르 정도면은 한국에서 뭐 출발하면 6시간이면 도착하니까 라스베가스보다는 훨씬 가깝지 않습니까? 그죠? 예. 제가 지금 조금 알아보니까 싱가포르에는 이제 마리나 베이 샌즈, 즉 이제 쉽게 말하면 마베센, 샌즈에서 만든 거 있죠. 위에 배 모양 있는 거. 그리고 이제 리조트 월드 센토사 이렇게 두 개가 카지노가 있는데, 뭐 마카오 카지노를 이용하셨던 분들도 충분히 카지노를 이용할 수 있는데 뭐 어렵거나 뭐 힘든 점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치안 문제적인 것도 그렇고, 마카오도 치안이 굉장히 안전하지만은 싱가포르 또한 굉장히 안전한 곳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뭐 마베센이라고 하면은 뭐 웬만한 마카오 카지노, 메이저 카지노와 비견될 정도이니까 뭐 훨씬 더 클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크게 게임 하시는 분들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미니멈도 싱가포르는 셉니다. 예, 그리고 지폐 단위도 굉장히 높죠. 뭐 1000달러에 80만원짜리 지폐도 있고, 뭐 본 사람은 없지만 소문에 있다라고 알려진 10,000불짜리 800만원짜리 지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뭐 역시 자금 세탁은 싱가포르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오매불망, 예, 마카오 카지노만 아 기다리고 어 기다리고 계시던 우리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일단 마카오는 제가 봤을 때 올해 안 될 것 같고, 올해는 뭐 절대로 안 될 것 같고, 한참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뭐 내년 하반기 정도는 돼야 풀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 그나마 천만다행으로 라스베가스보다는 훨씬 가깝잖아요. 라스베가스는 가기 되게 힘들지 않습니까? 비행 운임도 그렇고 비싼데, 싱가포르는 50만원대면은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또 나름대로 선진국가고 마카오와 비교해도 뭐 얼추, 예, 비빌 언덕은 되니까, 예, 조금 숨통이 트일 것 같습니다. 제가 그리고 지금 안 좋은 소식은 마카오가 뭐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 정도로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리고, 다음 편에는 마카오 카지노가 지금 큰일 난 이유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